안녕하세요. 여기는 한강이고 제가 쫀득이의 시간을 샀지 않습니까?
자, 오늘의 시간 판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세요?
아, 선생님, 시간 파신다고.
<laughs>
그래가지고 내 유튜브 각을 뽑아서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한강 데이트를 하고 그 쌈마이 웨딩 사진을 좀 찍을까 합니다. 근데 쫀득이는 이 사실을 몰라요. 네. 쫀득이 뭐 할 건데? 그래서 어 별거 아니야. 그냥 한강에서 놀, 그냥 라면이나 먹자 이러고 말하는데 이 사실을 모릅니다.
어, 그거 뭐. 아, 너 한강을 자주 와.
자기야.
어, 자기야, 씨. 어?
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면요.
어.
한강 데이트를 할 거예요.
아.
우리 쫀득 자기와 함께
런. 씨발, 뭔 데이트야, 개새끼야.
해츄! 그 뭐라도 좀 씹으면서 어 우리 뭐라도 좀 씹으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?
아, 그래? 뭐 먹자.
왜냐면 앉으면 얘가 도망을 못 가거든요. 얘가 보기보다 날렵하지를 못해가지고.
저 날렵해요.
아이, 뭔 개소리예요.
어제 피티 해서 좀 힘들긴 한데 날렵합니다.
네. 어제 하, 하체 조졌어요? 상체 조졌어요?
어제 하체요.
하체요?
예.
아, 그럼 하체 조졌으면 오늘 어디도 도망 못 가요. 정신 차리세요.
<laughs>
자기야, 뽀글이 먹고.
나 라면 못 먹어. 나 식단하잖아.
야. 그럼 너는, 너는,
진짜 넌 항상 이런 식이더라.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몰라.
너 설마 질투하는 거야?
내가 몸
나 그런 거 너무 좋아. 더 질투해, 더 집착해도.
미안 씨발 못하겠다. <laughs>
오늘 끝날 때까지 남친 컨셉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. 왜냐면 제가 님 비싼 돈에 산 거예요, 시간.
반납할게요.
네?
<laughs> 반납할게요.
안 돼요. 그런 게 없어요.
아, 담배 말없네 진짜로. 한 번도 안 펴보긴 했지만. 아, 자기야, 왜 프로틴 바 사달라니까 달걀 사왔어.
왜?
어? 이 칼로리도 존나 높은 건데 이거.
난 자기가 맛있게 먹는 모습을 좋아해.
이런 맛있게 먹을 수 없잖아.
짜! 자!
아까 지수도 라면 먹었는데.
그러면 일단 제가 준비해온 서류가 있는데요. 혼인신고서 아니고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예. 놀래라.
그러니까 이거 오늘 <laughs> 이거 뭘 할 건지 써있어요.
예. 아, 예, 놀랬잖아요. 예.
밥 먹을 동안 쓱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.
뭔가 준비 열심히 했네요.
아, 그럼요.
진짜 너 돌았냐? 너 또라이야? 양갱아? 양갱이의 웨딩 사진 벗기 뒤질래 진짜. 나 씨발 결혼도 안 했는데 웨딩 사진을 몇 번을 찍어야 되는 거야. 피에스여서 박준등의 사랑스러워 미치겠다는 표정 플러스 꿀 떨어진 눈빛. 유튜브에 미친 거야 너 진짜로?
들어보세요. 네 개 할 건데 이거, 이거를 제가 시간을 하잖아요. 근데 그걸 네 개를 못하면 당신을 집에 갈 수 없어요. 준비를 했어요. 우리 아빠 마이. <laughs>
보러 왔어?
네, 나름 그 거기 가슴팍에 포사지도 있어요.
알고, 아버지는 알고 계시고?
몰라요. <laughs>
라면이 넘어가? 내가 아무거나 네 개 선택하면 되지?
네, 제가 이거 피피피도 뽑아.
그럼 나 이걸, 이걸로 할게, 이거.
뭐요? 아니요, 꺼지세요.
<laughs> 이거 안 된다고 적어놨어요?
네, 그리고 저는 신부잖아요. 제가 어저께 쿠팡에서
진짜 씨발 진짜 가지가지 한다.
이게 로켓 배송으로 오더라고요.
야, 진짜 가지가지.
면사포가 면사포.
너 설마 안에 흰 옷 입은 게. 잠깐만, 네 개 해야 된다고?
어.
두 개만 하자.
아헤이.
엄마한테 전화 와요. 또 결혼하냐고. 저 저번에 메이플 결혼하는데도 할머니 전화 왔었어요.
안녕하세요, 어머님.
뭔 개소리야 이씨.
쫀득의 서른네 번째 첩실 밤양갱입니다.
엄마 진짜 놀래 그러면.
어머님, 김치 한번 가지러 갈게요. 어머님 김치 하실 때, 어머님 김치 담그실 때 새 애기들 주신다고 트럭, 트럭으로 <laughs> 담그신다는, 저 트럭으로 담그신다는 소문이 있어요.
우리 엄마 김치 안 담아. 우리 엄마 김치 안 담다니까. 아니 김치 우리 엄마 요리 안 해. 우리 엄마 셰프긴 해. 냉동 셰프. 냉동 음식 잘 데우죠.
어머! 저도 냉동식품 진짜 좋아하는데. 음.
오늘 왜 이렇게 오늘 나 왜 이렇게 패고 싶지? <laughs> 아니 진짜.
나 프레이야.
어?
프레이야.
그래 뭔데?
맞는 거 좋아해.
왜 담배 한 번도 안 피워도 담배 피우고 싶지? <laughs>
다 얘가 가르친 거야.
내가 언제 가르쳤어?
본디 유튜브라 하면 이 정도 준비성은 필요하다.
아니 내가 언제 가르쳤냐고.
항상 쫀 선생께서 말씀하셨지.
주변 애들이 점점 괴물이 돼가고 있어 지금. 난 근데 이렇게 가르치지 않았어.
다 어깨 너머로 보고 배운 게 있습니다.
사진 다 찍으면 그러면 방종?
사진 다 찍고 다 찍어야 방종.
네, 잠깐만. 잠깐만 이거.
그 대신 너가 현타 오면 안 됨. <laughs> 필수 포인트, 꿀 떨어진 눈빛.
예.
컨셉 잡아. 오케이, 좋아.
유튜브에 그냥 미쳐버린 거지 뭐.
<laughs> 너가 가르친 거야.
나 이렇게 가르친 적 없다고. 언제 내, 내가 언제 키웠냐고.
너가 키운 괴물이야.
너, 너의 아버지 따로 있잖아. 와라나.
와부지는 바빠.
어.
아버지 코가 석자예요.
그거 크긴 하지 뭐. 아, 많이 하나 사야겠다. 진짜 많이 하나도 없네.
마이야 히 마이야.
캡처만 하면 되잖아, 그치? 굳이 찰칵 할 수가 없어.
아, 찰칵해야지. 나 이거 팔 거란 말이야.
<laughs> 이거 왜 팔아, 씨발. 누가 사, 이거를.
일단, 야, 일단 앉아있는 거부터 찍어볼까?
그래. 아니, 근데 여기서 뭘 찍어?
여기서 앉는 거, 앉아서 찍는 거.
앉아서 찍는 거? 그 잔디에서 찍어야지.
아, 그래? 너 은근, 너 은근 컨셉쟁이구나.
아니, 팔 거면 제대로 해야지.
허! 여러분, 이게 바로 유튜브 선, 선배의 말입니다. 할 거면 제대로 해라.
저기서 하자. 아무도 없는데.
<laughs>
<laughs> 아무도 없는데 하자.
좋아. 좋아, 그렇게 하도록 해.
잠시 후. 자, 간다. 하, 씨. 방송 접을까, 그냥.
와, 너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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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민망하게 내가 민망하게.
아, 방송 접을까, 그냥, 진짜로.
빨리 와.
네?
어? 사진 좀 찍어주세요. 오신 김에 사진 좀 찍어주세요.
네네네.
아, 두 분이요?
오케이, 나 사진 잘 찍지. 어떤 느낌 원하세요?
사랑스러운 느낌. 웨딩 사진.
사랑스러운요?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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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거나 찍으면 돼.
아니야, 진짜 왜 그래.
조금 두 분 붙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좀 붙어서 하트!
하트! 아, 네. 조그맣게 하트.
너 이거 못 찍어 오늘 못 가.
아 예.
안 붙으시면 조금 가까이. 가까이.
그렇게 열심히 안 찍어주셔도 돼요.
그냥, 그냥 찍으시면 된다.
그냥 <laughs> 대충 찍어주세요.
어, 야, 좀 숙여.
그냥 그렇게 열심히 안 찍어주셔도 돼요.
자!
하나.
하나, 둘, 셋. 너 하트 했다 했다. 믿는다. 하나. 야! 끄! 끄!
야, 너 몇 킬로야, 씨. 감사합니다. 좋아주셔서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유, 조심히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수수 고마워요. 쓸쓸히 사라지는 그의 뒷모습.
안녕.
안녕. 아, 끝났는데 좀 뭔가 아쉽긴 하다.
아니, 괜찮아. 난 충분해. 입맛 따시지마, 미친. <laughs> 여러분들 저기 싱하골매로 오세요. 코끼름 마술 오늘 저기 데뷔합니다.
얘들아, 좀 이따 신갈고매에서 만나.
고생했다. 뭔 개소리여.
이게 맞나? 저 집에 갈래요.
아, 갑자기 힘드네. 아이! 만지지 마세요, 이거. 입니다.
내적 손절했다고. 우린 더 이상 친구가 될 수 없어.
왜 어두운 부분에서 내적 손절한 거야?
못됐잖아.
그럼 너 진 거네, 그러면?
응.
화해.
싸갈 바가지 없어 진짜 아주.
화해하실래요? 우결하실래요? 준표 형이야 나야. 준표 형이야 나.
빨리 한 명만 골라.
너 자꾸 아무것도 모른 척 하지 마, 이 개새끼야.
어.
왜 이렇게 웃으세요? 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여, 재밌었니? 아, 그래 그래, 조심히 가고. 어, 그 가기 전에 한마디씩만 하고 가라. 어, 그 좋아요는 눌렀니? 구독도 눌러줘라. 믿는다.